아, 코로나 지금 유치원도 못 가고 놀이터도 못 가잖아.
보면 아, 정말 지겨워. 나도 저기 저 밖에 코로나 세균들이 너무너무 많아.
혹시 뭐라고 해?
어떡해.
코로나가 말 듣고?
말 듣고 내가 너희들을 무찌르러 가겠다.
근데
너희들도 다 코로나에 걸릴 거야. 놀이터에 나와서 놀면 코로나에 걸리고 말 거야.
마스크가 있어서
아, 마스크를 썼다니. 마스크를 쓰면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가기 힘든데. 잘했어. 마스크를 잘 쓰고 있었어. 근데 얘는 얼굴까지 다 썼네.
이렇게 눈까지 해야지.
응.
코로나 물리쳐주세요.
아, 그래? 내가 코로나를 물리쳐줄게. 불도저 출동!
뭐야, 몇 명이야?
몇 명이야? 내가 다 밀어버리겠다. 밑으로 하고 다 밀어버려!
아, 몰라.
아이고, 코로나 살려! 코로나 살려! 코로나 대장 부서졌다.
<laughs>
<laughs> 코로나 밑에 부하들도 다 부서뜨려야지, 보면.
뭐야? 혹시 뭐라고 해?
아, 대장이 부서졌어. 어서 도망가자. 빙글빙글빙글.
미세먼지나 이러면
얘는 미세먼지잖아. 얘는 살려줘.
뭐라고? 근데 왜 웃어 보이지 마?
왜 웃고 있냐, 미세먼지. 안 되겠다. 미세먼지도 다 같이 코로나랑 밀어버려.
아, 여기도 뭐야, 봐.
뭐야, 밀어버려. 던져. <laughs> 저리 던져버려.
왜?
코로나 사라져.
공만 던질 수 있는
우리 동네 다시는 오지 마.
뭐지 뭐라고 해, 코로나가?
우리 동네 다시 오지 마. 아이고, 무서워서 다시 못 오겠다 한다. 야! <laughs> 다 벽에다 던져버리자, 우리. 스트레스를 풀어버리자. 야! 코로나 다 던져! 코로나 사라져!
코로나 미워.
코로나 비어. 코로나 던져, 보미가. 스트레스를 풀어버려. 야!